안녕하세요. 치대생 김실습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틀니 치료를 위한 최종 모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틀니 환자의 최종본이 나왔습니다. 환자분의 입에 딱 맞는 트레이에 인상재를 넣어서 채득했어요. 그릇 형태로 만들어서 최종 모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을 준비해보죠. 유틸리티 왁스들, sticky 왁스들, 왁스 기구까지 준비해주시고 인상체를 하나씩 꺼내봅니다. 과도하게 넘친 인상재는 가위로 잘라줍니다. 혹시나 필요한 부분까지 자르게 되진 않을까 조심해야 됩니다. 본 뜬 건 이거 하나뿐이라서 혹시나 잘못되면 환자분을 다시 불러야 합니다. 하지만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대부분 다 감으로 진행합니다. 전 잘하니까요. 왁스 기구를 달궈서 인상체 주변에 sticky 왁스를 발라줍니다. 그냥 왁스를 덧대려고 하면 금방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필요합니다. 글루건을 쓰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Sticky 왁스로는 좀 더 작은 범위를 다룰 수 있어서 선호합니다. 물론 냄새는 지독합니다. 바깥면 가장 낮은 위치에서 삼 밀리미터 이상 되는 위치에 발라줘야 되는데 자신이 없으면 넉넉히 발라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모든 테두리를 다 sticky 왁스로 발라줍니다. 아주 깔끔하네요. 조금 넘치게 발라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이건 팁인데요. 본을 떴는데 좀 잘 안 나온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base plate 왁스로 조금 메꿔줘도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여기에 너무 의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최선은 본이 잘 나오는 거 명심하세요. 그럼 스틱형 유틸리티 왁스를 이제 sticky 왁스 덧댄 부분에 감싸줍니다. 이렇게 덧댄 부분이 나중에 최종 모형에서 landing area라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이제 사이에 sticky 왁스를 녹여서 인상체와 왁스를 이어줍니다. 한 번 더 유틸리티 왁스를 겹쳐서 덧대줍니다. 필요한 두께가 오 밀리미터 이내면 충분해서 한 겹만 덧대기도 하는데 여백이라고나 할까요? 저는 인심이 넉넉한 사람이라서 두 겹 이상 덧대어줍니다. 덧대고 다시 틈이 없게 녹여주고 이어줍니다. 역시 두 왁스를 연결시켜줍니다.
이렇게 두 겹의 유틸리티 왁스를 덧댄 모습입니다. 아주 잘했죠? 왁스를 다룰 때 요령인데 빨리 식히고 싶으면 압축 공기를 멀리서 불어주면 금방 굳습니다. 저는 성격이 약간 급한 편이라 이렇게 자주 해주는 편이에요. 뒤쪽이 조금 얇은 것 같아서 한 겹 정도 더 대어주었습니다. 이건 각자 하고 싶은 만큼 두께를 조절하면 되는 거예요. 자로 재어보니 어후, 일 센티미터가 넘네요. 완전 충분합니다. 교과서적으로는 오 밀리미터 정도 만드니까 나중에 깎아서 만들면 되겠네요. 이제 판처럼 생긴 박싱용 유틸리티 왁스를 대어줍니다. 원통처럼 만들어서 대어줍니다. 그리고 왁스를 녹여서 완전히 붙여줍니다. 바깥쪽도 녹여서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저는 이런 단순 작업할 때 머리가 맑아지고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거짓말입니다. 저는 이런 걸 좋아하는 변태가 아닙니다. 아, 근데 그렇게 많이 싫어하지는 않는 것 같기도. 자, 다 되었으니 수도가로 가서 물이 새지 않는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새면 나중에 석고를 부었을 때 기포가 생길 수 있어서 확실히 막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 담으면 왁스가 다 녹을 수 있으니까 차가운 물로 바꿔주고 담아줍니다. 새지 않는 걸 볼 수 있죠? 저는 아주 기공을 잘하는 학생입니다. 인상체가 두 개니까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만들어줍니다. 혀 쪽 공간은 이렇게 판형 유틸리티 왁스로 그냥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경석고를 pouring 해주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못 찍어서 아쉬운데 진공 믹서를 사용해서 꼭 pouring 해주세요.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흘렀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굳고 온도도 식으면 이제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뜯어보겠습니다. 하루 정도 기다렸다 뜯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너무 경화되어서 잘 안 빠지고 나중에 다듬을 때도 힘드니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왁스를 사정없이 제거해줍니다. 이때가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변태가 맞는 것 같... 둘 다 제거해줍니다. 왁스를 제거하면 이렇게 석고랑 트레이만 붙은 상태가 됩니다.
자, 한번 떼어봅니다. 치아가 하나라도 있는 경우엔 빼다가 치아가 부러지는 경우가 많아서 주의하세요. 저는 무치악이라서 금방 떨어질 겁니다. 이렇게요. 속이 시원하군요. 아래쪽도 빼줍니다. 아주 잘 나왔죠? 이제 모형 형태를 예쁘게 다듬을 건데 그 전에 샤프로 경계를 표시해줍니다. 경계 그리는 모습을 찍으라니까 손만 찍고 있네요. 일 인 미디어의 한계입니다. 빨간색 샤프로 그린 이 형태로 트리밍기를 이용해서 깎아주시면 됩니다. 트리밍기를 켜니까 막 돌아가죠? 예전에 저 손톱이 갈린 적이 있어요. 그만큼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트리밍을 시작합니다. 우선 수평을 잡아줘야 하니 아랫면부터 트리밍 해줍니다. 수평이 잘 맞는다 싶으면 옆면을 트리밍 해줍니다. 아니, 또 찍고 보니까 손밖에 안 보이네. 일 인 미디어의 한계입니다. 자, 이렇게 트리밍된 모습입니다. 수평도 잘 맞죠? 상악도 트리밍 해줍니다. 이제 handpiece로 열심히 다듬어주고 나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상악, 그리고 하악. 제 환자는 전생에 복받은 게 예쁘게 완성했으면 자랑을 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돌아라, 최종 모형. 아, 전 미치지 않았습니다. 절대 기공하다 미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틀니 만드는 실습 과정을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업로드 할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